없어?
어, 어.
없어?
따단딴따단따단따단.
<laughs> 없어?
축하합니다.
어?
축하합니다.
<laughs>
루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혹시 이걸로 끝나는 거야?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그- 그래서 이게 끝이야? 없어?
나는 생일 파티는 내일 모레부터니까.
아, 그래서 그런 거지? 내일 모레 기대도 되는 거지?
따단딴따단따단따단. 사랑해.
고마워.
<laughs> 태어나줘서 고마워.
<laughs> 선물 없어, 오빠?
어?
선물 없어?
선물? 내가 시간을.
편지도 없어? 편지도 없어? 진짜야?
<laughs>
없어? 어? 웃고 마는 거야?
아이 참. 어?
웃고 마는 거야?
아 참.
생일 쿠폰이라도 빨리 줘봐.
<laughs> 아이 참.
입술을 물어뜯지 말고 문 내놔, 오빠 빨리. <laughs>
진짜?
응?
알았어. 그런 거야?
아, 언니 입맛이 까다로우셔가지고. <laughs> 쉬운, 어려운 여자, 어려운 여자.
<laughs> 아니, 뭘 기다리는 게 있어 지금.
게임 다운하면 이렇게 가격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눈, 눈치 살살 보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아, 눈치 살살 보는 게 아니라 자꾸 안 씻을 거야.
아이 참.
열두 시가 넘었는데.
빨리 씻으러 가야 돼. 씻으러 가려다가 아름이 생일 축하 때문에 못 갔잖아. 열두 시 땡하고 생일 축하해주고 가려고.
아, 아 진짜. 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말할 수도 없고 진짜. 아, 내가 뭘 못 줘도 내가 요거는 줘야지. 내가 내가 얼마나 지금 요 장면 찍으려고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여기 앞에 이걸 달았단 말이야. 볼까봐 못 보는 거야. 이거 빼놨어 아까 중간에. 이거 못 보는 거야. 여기 이렇게 있었거든. 아니 지금 여기 빼놨어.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아니, 사실 그걸 알았어. 오빠 자꾸 안 가는 거야.
아, <laughs> 뭔가 있지 뭐.
어, 왜 자꾸 안 가지? 왜 안 가는 거지?
아, 축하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진짜.
이게 있었네.
아이,
아이.
내 딴 건 준비 못해도 내 요거는 준비해야지 내가.
아, 언제 썼어, 이거?
어, 뭐 오늘 써.
오늘 썼지?
다 준비한 거지.
오늘 썼지?
다 준비한 거야.
나 쓰는 거야.
내 마음을 다 보여주고 예쁘게 해주고 싶은데.
아니야.
음, 괜찮아, 뭘.
응.
이거면 되지 뭐. <laughs> 이게 이실 찍고 하는구만.
<laughs> 내일 생겨.
아무런 계획이 없다고. <laughs> 내일 내고 한번 해볼까?
계획은 내일 생, 계획은 내일 생기는 거야.
한번 보자, 내일.
어, 내일 계획이 생기는 거야. <laughs>
<laughs>
이 후다다. <laughs> 진짜 이런 것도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아니, 씻, 씻으러 가는데 얼마나 바빴다고.
이빠카. 이.
<laughs> 아이, 진짜.
<laughs> 와.
소원 빌러 가자.
그래.
응.
나 절대 모르.
샤넬 가방보다 더 좋지?
어?
샤넬 가방보다 더 좋지? <laughs> 소원, 소원이나 빌러 가자. 소원 다 빌었어?
응.
나도 다 빌었어. 다희님, 우리, 우리 소원 꼭 이뤄주세요.
아, 오빠 왜 광고를 뛰지?
분위기 파악 못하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어.
미쳤는데?
눈치 게임 성공.
어, 너무 완전 성공했어. 휴.
대박이다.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달린다고?
당진에서도 이렇게 빠져나가기 힘들어.
어. 아니, 서울 오는데 여태까지 이 길로 왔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에스씨 제일은행 갈 때. 아니, 이게 가능한 길이었어? 이런 길도 있었어?
아니, 오늘 사람들 다 집에 있는 거야? 어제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그런 거야? 어제 새벽에도 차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우리만 빼놓고 다 어디 갔나 봐.
그런가 봐. 뭐야? 눈치 게임 성공!
생일 축하해. 일 년 중에 가장 큰 행사야. <laughs> 아니 생일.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어.
부담돼?
부담이 약간 되지.
많이 부담.
크리스마스보다 부담이야.
<laughs> 부담되는 거 치고는 준비한 게 없네.
그러니까 준비한 것도 없으면서 오늘 유성이 데이라고 했으면서 한 거 아무것도 없어. 그냥 즉흥적인 가게 선정.
아, 원래 그냥 늘 하던 대로.
어, 아이 참. 일 년 중에 가장 큰 행사.
제일 중요한.
어.
아싸 생일.
아?
아싸 생일.
국립중앙박물관. 일단 시내로 들어가자. 어우, 너무 덥다.
나도 편의점.
응.
어, 뚜썸 있다.
어, 이따
아, 근데 야외.
어.
어, 둘기 둘기. 아, 둘기.
어, 두기 바로 앞에 있었어. 저기 아름이 공격하려고 공격 준비한다.
어.
<laughs> 오, 여긴 되게 시원하네.
어, 그리고
어, 예쁘다.
오, 여기 옆에 소나무도 엄청 큰데?
그러니까 여기.
우와.
오,
오, 여기 이렇게 숲길처럼 가네.
어, 저기서 공연하지 않았어?
우와. 오, 대박.
어, 어,
어, 저기서도 하고, 여기 밑에서도 하고. 오, 우와.
그지? 바로 가운데에 남산타워 이렇게 해놓은 게 일부러 저렇게 해놓은 거겠지?
우와. 어, 뭐 다 있고. 그래, 그래서 일부러 뚫어놨을 때?
어, 어.
보물.
이쁠 것 같은데?
어.
그 이 층에 있다고?
어.
응.
어, 이거 그 흑국도 장군 그것처럼 생겼어, 모양, 얼굴, 그지?
어.
흑국도 장군 알아?
어. 만화 얘기하는 거지?
어, 어.
어, 나 그거 재밌게 봤어.
나 되게 재밌게 봤거든.
응. 무덤에서 살아나온 그 금은 아닌데?
어, 그래서 꼬리.
어, 금이야?
금이야. 이야, 대박.
이거 다 금이야?
와, 금목걸이 맞아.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왕의 무게도 다 금이야. 신라 진짜. 괜찮아? 괜찮아? <laughs> 사과해 빨리. <laughs> 찍어도 되겠지? 예쁘다.
음, 나도 어지러워.
어, 신기하다.
응.
<laughs> 에, 돌려 돌려. 어, 났어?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났어?
어, 나왔다. 어? 아, 아, 오, 아, 귀엽네.
기명도 많네. 평안감사 향한도.
귀엽지 않아?
어, 십팔 도 이하에서 변색 시작된대. 선명한 빨강 십 도. 되게 소주 한잔 하면서 <laughs> 뭔가 웃으면서 먹을 수 있겠는데?
왜? 어, 그지? 어.
야, 얘 얼굴 빨개졌잖아.
이거, 이것도 빨개지는 거.
술 취했, 술 취했잖아.
어.
귀엽네. 하늘 진짜 이쁘다 오늘. 아, 날이 너무 이쁘다. 과연. 오.
오, 우와.
오. 따라따란 따. 따라따란. 따라따란 따. 따라. 오, 광장view. 시장view.
아니, 아까랑 텐션이 너무 다르신 거 아니에요?
아까 쓰러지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쓰러지면 아름 책임이었어? <laughs>
아니, 책임 소재가 중요해, 오빠?
말. 쓰러지면 아름 책임이지 누구 책임이야 그러면?
책임 소재가 중요하냐고.
여기도 이뻐.
어.
와, 좋다.
여기 뭐야? 여기로 가볼까?
어,
완전 별천지다. 나 여기 처음 와봐.
나도 처음 와봐.
어, 여기 되게 좋다.
엄청 멋있다.
엘피바네.
어. 아니 왜 이렇게 힙해?
그니까.
나 아까 된장국밥 되게 맛있어 보이던데.
아, 그래?
어, 그것도 이따 먹어보자.
소맥 먹을 거지?
나는 소맥. 좋다.
와, 고기 땡밥 너무 좋은데?
생일 축하해. <laughs> 맛있겠다. 냄새 좋다.
아름아.
근데 비가 많이 와.
어떻게? 사와 아니면 달려가?
달려가야 돼.
아, 그럼 달려가자. 안녕.
엄마.
안녕.
아, 봤어, 오빠.
나만 따라와. 내가 지에스 어딘지 알고 있어.
어딘데?